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13일 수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 드렸지요. 마리아라는 여인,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가운데 성령으로 메시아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됩니다. 남편 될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약혼을 한 것은 사실 결혼과 같은 효과가 그 당시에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사자가 말할 때도 내 아내 데려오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동거만 안 했지 이제 결혼한 관계였습니다. 남편 요셉이 자기 아내 된 마리아가 같이 동거를 하고 부부의 관계를 갖기 전에 아기를 가진 것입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요셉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 일을 알고 요셉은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아내 마리아와 요셉의 관계 가운데 마리아가 하여튼 혼전 간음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것을 드러내지 않겠다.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이 마리아와의 관계에서 조용히 정리하겠다. 비밀리에 정리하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 성경이 기록합니다. 이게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또 하나님의 의를 자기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기를 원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지요. 말하자면 이와 같은 문제, 요셉의 생각과 판단으로는 하여튼 이것을 은밀하게 드러내지 않고 정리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이지요. 요셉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유대인의 법에 의하면 이것이 정죄를 받고 단죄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근데 요셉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법적으로 유대인의 관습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었지만 요셉은 다른 면으로 생각을 하고 고민했던 것이지요. 그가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문제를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아내 된 마리아에 대해서 흥분하고 그 죄를 물어서 정죄하고 단죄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보다 아내 된 마리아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 죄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아내와 나와의 관계, 그 문제를 떠벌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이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의롭다고 생각해서 남의 잘못, 남의 어떤 생각, 남과의 어떤 사건을 확인도 하지 않고 막 다른 사람들에게 떠벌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또 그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고 맞다고 우리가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을 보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신실한 믿음의 백성은 자기의 생각이나 어떤 사건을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을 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하게 해결하겠다고 마음 먹었고, 또 그 상대방, 이 마리아에 대해서도 불쌍히 여기고 배려해주는 이런 사랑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노라 하면은 오늘 요셉의 경우처럼 하나님께서 그 고민과 아픔과 그 사랑을 아시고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요셉이 그 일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선하게, 또 아내 된 마리아에게 그 사랑으로 배려해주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십니다. 꿈에 나타나시지요. 그래서 더 큰 은혜를 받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주의 사자가 말하기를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녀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아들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요셉이 마리아가 혼전의 어떤 간음을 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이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참 많이 믿음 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놓치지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본 것이 다 전부고 맞다라고 우리는 마음에 많이 결정합니다. 근데 오늘 요셉의 경우도 요셉이 모르고 있는 것이 있었어요. 혼전 간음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요셉의 생각과 뜻과 사랑은 의로웠지만 만약에 요셉이 그걸 그대로 행했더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는데 사용받을 수는 없었을 거예요. 참 오늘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생각하고 결정한 것이 다 맞고 의롭다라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개인끼리의 관계, 다른 사람에 대한 일에 대해서 내 생각과 어떤 의로움을 함부로 떠버리고 막 단죄하고 정죄하는 이런 악을 행하면서 우리가 멀어져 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의 사자가 말합니다. 그 이름을 아이를 낳으면 예수라 해라. 그가 그의 백성을 그들의 백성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합니다. 놀라운 소식을 들은 거죠. 성령으로 잉태됐다. 그리고 탄생할 그 아기는 메시아 그리스도로 모든 백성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 그리스도시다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 7장에 나오는 그 선지자를 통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임마누엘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의미지요. 요셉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를 통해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잠에서 깨었을 때 그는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합니다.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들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다. 그리고 아들을 낳고 나서 이름을 예수라 했다. 그는 즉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에 순종했습니다. 그가 의롭다고 생각했던 그 길, 조용히 끊고자 하는 그 길을 말씀 앞에, 하나님의 계획 앞에 내려놓고 순종했던 것입니다. 이름을 짓는 것도 아마 가족의 내력, 이름 짓는 것이 있었을 텐데 그것도 그대로 예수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순종한 요셉을 통해서 세상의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지는데 요셉이 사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아버지라는 그런 영광도 누리게 되었지요. 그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길을 말씀 앞에 내려놓고 순종할 때에, 또 우리가 의로운 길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을 선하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루려고 할 때 하나님께 더욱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기쁘시게 행하는 삶을 살아드리려고 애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 앞에, 계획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모르고 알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떠벌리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은혜에 은혜를 더 입는 주의 백성들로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순종하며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믿음으로 주 앞에 살아드리겠습니다. 영광 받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